ASMR 카메라예요. 소리가 안 나요. 제가 새로운 친구를 가져왔어요. 놔둘 수 있나? 갖고 싶어. 소리가 너무 예뻐요. 책도 있었어요. 제가 ASMR 거의 처음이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끝. <laughs> 안녕. 리본을 달았거든요. 아주 길게. 끝. 지금부터 유나의 ASMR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ASMR을 할 물품은 바로 제 옷입니다. 오늘의 의상 가죽 자켓인데요. 가죽 자켓의 소리는 어떨지 여러분들께 공개하겠습니다. 이상 가죽 자켓의 ASMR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들리시나요? 들리시나요? 너무 신기해 근데 이거. <laughs> 어딨지? 어때요? 제 ASMR? 와, 근데 신기해 ASMR?
오늘은 모카 언니의 귀걸이 ASMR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아주 예쁜 네일을 했어요. 리본 네일. 커피 모카 ASMR. I'm so sorry, 모카. I'm so sorry, but I love you.
안녕. 오늘은 ASAP 첫 촬영. ASAP는 두 번이나 촬영을 해요. 그래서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나 근데 유튜브 약간 그런 유튜브 콘텐츠 잘 몰라요.
오늘도 즐거우셨나요? 오늘도 즐거우셨나요? 저희와 함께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내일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그러면 감사합니다.
요정기 했어. 엄청 신기하죠? 이거 느낌도 진짜 귀 같아요.
네일. 네일 했습니다. 근데 또 저희 안무 중에 이런 게 있다죠? 그래서 여기를 아주 반짝반짝하게 해봤어요. 초점이 안 맞아. 브이로그도 오랜만이어서 어떻게 찍어야 될지.
근데 못 떼고 있는 필름들이요. 이 안에 많은 사진이 있는데 아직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 떼고 있어요.
오늘 저희의 100일이었단 말이에요. 다들 어떠셨나요? 저 진짜 너무 떨렸어요.
어, 사실 프링클 소스였으면 이쪽을 골랐을 텐데 칠리 소스였으니까 소스 매직 골랐어요. 되세요. 그러면 감사합니다.